안녕하세요. 해피 뉴이어의 유신영 원장입니다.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지내는 것은 모든 사람들의 바람입니다. 특히 자라는 아이들은 귀 건강도 빼놓을 수 없는 것 같은데요. 중이염의 가장 무서운 합병증은 뭐니 뭐니 해도 난청입니다. 그 난청은 사람 간의 소통을 방해하는 가장 큰 걸림돌이죠. 아이들의 중이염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아이들의 감기 후 귀 관리도 놓쳐서는 안 됩니다. 감기에 걸린 아이들은 코를 세게 풀면 귀와 코를 연결하는 이관이라는 것을 타고 세균이 중이 안으로 들어가 중이염에 걸릴 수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발생한 중이염은 제대로 치료하지 않고 삼 개월 이상 방치하게 되면 만성중이염으로 발전이 됩니다. 아, 이것은 비단 아이들뿐만 아니라 잦은 감기 등으로 중이염이 많이 발생하거나 고막천공 등 그 기존의 중이염의 방치로 인해 어른들이 돼서도 만성 중이염이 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. 중이염은 감염에 의한 것과 감염 후 또는 이관 기능과 관련되어 발생하는 것으로 나뉘어질 수 있는데, 이 먼저 감염에 의한 것으로 급성 중이염은 갑작스러운 이통이나 발열 등을 동반하는 중이 내 염증이 있는 경우로 귀통증, 경도의 난청, 발열 등의 증상이 있습니다. 감염 후 또는 이관 기능과 관련된 중이염은 삼출성 중이염이라고 하는데요. 중이염이 왔을 때 완전히 치유가 되지 않은 상태로 중이강에 혈장 성분만 남아있게 되는 경우를 말합니다. 이 삼출성 중이염은 통증이나 발열이 없고 경도 난청과 귀의 충만감, 귀가 이렇게 막히는 증상만 있기 때문에 특히 아이들의 경우에는 표현을 잘 하지 못해서 만성 중이염으로 이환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만성 중이염에 걸리면 귀가 울리는 현상이 동반되고 청력이 떨어지게 되며 귀에서는 지속적으로 염증이 나와 불편감을 호소하기도 합니다. 또 합병증이 발생 시에는 어지럼증이 생겨 주위 사물이나 천정이 빙빙 도는 현상이 간혹 발생하기도 합니다. 만성 중이염은 고막의 천공, 즉 구멍이 생겨서 이 천공된 고막으로 세균이 침범해서 문제가 생기거나 고막 속의 공간이 염증으로 꽉 차서 공기의 출입이 되지 않고 고막이 중이 내벽으로 유착이 되는 경우거나, 저희가 이런 것을 유착성 중이염이라고 부릅니다. 또는 고막이나 외이도 피부가 고막 안쪽으로 말려 들어가는 경우, 저희가 이런 것을 또 진주종성 중이염이라고 합니다. 이 세 가지 경우를 모두 포함하고 있습니다. 아, 이 중에서 가장 심한 진주종성 중이염은 마치 종양처럼 정상 뼈 조직을 파괴해서 귀 속 깊숙한 곳까지 침범하는 병이기 때문에 중이염 중에서 가장 문제가 되고 약 구십 퍼센트 이상은 후천적으로 발생하게 됩니다. 유착성 중이염은 최근에 가장 많이 증가되고 있는 만성 중이염으로 코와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고요. 매우 긴 기간에 걸쳐 유발이 되는데 중이내 환기를 담당하는 이관 기능의 문제가 가장 큰 원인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예, 이상으로 중이염의 종류 및 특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